쿠팡은 어제 고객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를 유출한 전 쿠팡 직원을 특정하고 유출 경위에 대한 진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음.
어, 해당 직원은 내부 보안키를 사용해서 어, 고객 정보를 저장했다고 하는데요. 유출자는 해킹에 사용한 노, 노트북을 파손하고 가방에 넣고 벽돌을 채워 인근 하천에 버렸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쿠팡 측은 결국 이제 범행에 활용된 기기를 회수했고 개인정보는 유출자의 기기에만 저장돼 있고 외부론 전송되지 않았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음.
어, 하지만 쿠팡은 어떻게 유출자를 만나서 진술을 확보했는지, 왜 경찰이나 민간 합동조사단의 사전 협의 없이 유출자를 만났는지에 대해서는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아니, 난 이, 이 장면도 몹시 새롭더라고요. 쿠팡이 거의 수사기관처럼 어, 하고 발표하고 곧 구속도 시킬 것 같은데 <laughs> 쿠팡에서.
셀프 조사를 한 거죠. 그러니까요.
어, 정부 반응도 나왔죠.
네, 대통령실은 성탄절인 어제 쿠팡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의 대책 마련을 위해 관계부처 장관급 회의를 열었습니다.